안녕하세요. 기아, 귀어학교 삼 기 김지성입니다. 오 주간 이것저것 많이 하면서 뜻깊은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귀어학교 화이팅!
안녕하세요. 기, 귀어학교 삼 기 임홍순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교육 동안에 알차게 재밌고 알차게 교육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 좋습니다. 귀어학교 화이팅!
안녕하세요. 경기도 귀어학교 삼 기 강현봉입니다. 어, 귀어학교 오 주 동안 어, 참으로 유익한 교육 과정이었고요. 어, 저는 아, 귀어학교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교육생 여러분들과도 정이 많이 들었습니다. 뭐 제가 귀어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 우리 동기 교육생 모든 분들 어, 건강하시고 꼭 귀어에 성공하셔서 모두 모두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홍삼기라고 합니다. 경기도 여주에서 교육을 받으러 왔습니다. 경기도 귀어학교 삼 기 오늘 졸업, 졸업하는 날입니다. 오 주 동안 정말 재밌고 유익하고 그리고 새로운 것을 많이 경험하고 좋게 갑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귀어학교 삼 기 권호경입니다. 바라보던 바다였는데 어선잡이도 하고 맨손잡이도 하고 너무 가까운 바다가 됐습니다. 앞으로 먹고 사는데 많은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귀어학교 삼 기 이정찬 오비씨입니다. 아, 저한테 오비씨라고 불러달라고 얘기했는데 한 명도 그렇게 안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그 격차를 없애고 편해지기 위해는 이렇게 닉을 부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예, 습관이고 한데, 동호회나 이렇게 처음 본 사람들은 항상 그걸 사용하는데 다음부터 그런 거 많이 했으면 좋겠고, 면접을 보고 이제 떨리는 마음으로 이제 온 지가 벌써 오 주가 지났습니다. 예, 오 주 동안 그 곁에 있는 님들한테 많은 좋은 말씀과 그 다음에 강사님, 여기 계시는 센터장님, 주무관님들한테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도 귀어학교에 교육을 신청하셔서 귀어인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안녕. 잘 편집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경기도 귀어학교 삼 기 이신희입니다.
아, 환경.
반갑습니다. 오늘 저 우리, 어, 수료식이 끝났고요. 잠깐 인터뷰를 하는데,
자기 그 지게차 있잖아요.
어, 습득하지 못한, 어, 지식들, 그리고 귀어 생활의 장단점들, 아, 우리 귀어학교에서, 어, 전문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무턱대고 귀어하는 것보다 이런 학교를 통해서 어, 차츰차츰 지식을 쌓아가는 경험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무튼 그 이천이십오 년 귀어 학교를 희망하시는 어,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귀어학교 삼 기 강보빈입니다. 제가 귀어학교 들어온 지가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오 주간의 교육이 벌써 끝났네요. 아쉬움과 또, 음, 뭐랄까? 조금 더 교육을 받고 싶은 심정도 있습니다. 조금 더 많은 걸 배우고 싶고 하지만은 기간이 길다면 길고 짧으면 짧다고 생각이 드는데 조금 이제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나다 보니 배움이 더 배우고 싶은데 <laughs> 솔직히, 솔직히 더 배우고 싶습니다. 욕심 같으면. 근데 제가 생각지도 않고 뭐를 몰랐던 과정을 여기 와서 다 배운 것 같아요. 정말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고, 어, 이런 프로그램이 조금 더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특히 이제 어촌계에 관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따지자면 기본 뭐 체험장 가면은 누구나 바지락 캘 수 있고 뭐 할 수 있지만은 이렇게 단체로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참 첫째는 좋았던 것 같아요. 많은 학생들과 같이 이제 단합심과 이제 우정과 이런 거에 더 용기 내서 할 수 있다는 거. 사실은 제가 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동기들이 있어서 더 이게 용기가 컸던 것 같습니다. 더 이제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널리 알려져서 기여 학교란 자체에 더 이게 커졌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많은 사람한테도 홍보도 했으면 좋겠고 더 많은 거를 이런 학교가 좀 자리가 더 커졌으면 하는 바람이 입니다. 감사합니다. 귀어학교 화이팅! 화이팅!